백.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쿠르 선수 김주성입니다. 네, 제가 지난번 턱걸이 많이 하기 챌린지에 이어서 오늘은 한사부님의 지목으로 백플립 뒤공중 100개 하기 챌린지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사부입니다. 제가 오늘 할 도전은 뒤공중돌기 100개를 하는 거예요. 지금 전쟁을 선포합니다. 전 세계 backflip을 할 수 있는 분들 다 들어와, 다 덤벼. 저의 다음 도전자를 지목을 하겠습니다. 이 챌린지를 이어가도록 아이디어를 준 주성사부, 그리고 대한민국 street workout 저스트 펑크루의 이준명 사부, 이 두 분을 먼저 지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분도 다른 분들을 지목을 해 주셔서 빠르게 전 세계로 많은 분들이 백플립 100개 챌린지에 동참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이 영상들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뒤공중돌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 챌린지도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쿠르 선수 김주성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한사부님의 지목으로 백플립 100개 하기 챌린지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가 한 달 전인가 찍었었는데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100개 하기가 아니고 저 혼자만 200개 하기 챌린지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부터 좀 이상한데?
하나, 둘.
3개!
아, 처음 거는 그냥 연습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3개.
아, 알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지러워.
아홉, 열, 11, 12,
아!
13, 14, 15. 넘어진 것도 세나요?
네. 아니요, 넘어진 거 안 셌어요.
15,
아!
16. 위험했어요. 17, 18, 19, 20.
네.
꺼졌어.
아, 그거 녹화 중인 거예요.
아, 네. 몇 개까지 했어요, 내가? <laughs> 장난입니다.
20개죠?
네. <laughs> 아하.
아, 이게 절전 모드라서 화면은 꺼져요.
깜짝 놀래라. <clears throat> 21, 22, 23, 25, 26, 27, 28, 29, 30, 31, 32, 33.
아.
화이팅! 30. 이거 쳐요?
아니요. 아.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눈물이 난다. 51, 52, 53, 54. 화이팅! 54, 55, 56, 57, 58, 59, 60, 51, 62, 63, 64, 65, 66, 67, 68, 69, 70. <laughs> 땀인가 눈물인가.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오, 20개 남았다. 화이팅, 화이팅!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오, 10개. 화이팅!
왕십리역 근처에 위치한 한사부 스튜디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와!
진짜 겨우 챌린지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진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힘듭니다. 그럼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챌린지 대상자는 팀어게인 청주점을 운영하고 계시고 현재 김관장Gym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김준기 관장님과 그 다음 이제 플로엑스 부천점과 유튜브 홍이예술학교를 운영 중이신 홍희연 관장님, 네. 그리고 유튜브 람보 어른이를 운영하고 계신 현 기계체조 선수 고유담 씨와 뽕창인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신 임창도 현 기계체조 선수분, 이렇게 총 4명을 다음 백플립 100개 하기 챌린지 대상자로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대죄인가요?
<laughs> 자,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